현대자동차가 지난 십오일 현지 시각 미국 라스베가스에서 현지 언론을 대상으로 아이오닉 자율주행차 주야간 도심 시승회를 실시했다고 밝혔다. 이번 행사는 현대자동차가 씨이에스 이천십칠에서 실시할 예정인 글로벌 기자단 대상 자율주행차 시승에 앞서 현지 주요 언론을 대상으로 우수한 자율주행 기술력을 선보이기 위해 마련됐다. 이날 시승은 자율주행 기능이 탑재된 아이오닉 일렉트릭과 아이오닉 하이브리드 모델 각 한 대씩으로 진행됐으며, 라스베가스 컨벤션 센터 주변 도심 사 킬로미터 구간 내 교차로, 지하도, 횡단보도, 차선 합류 구간 등의 환경 속에서 이루어졌다. 이번 시승회는 특정한 통제 조건 없이 일상 속도로 주행과 같은 환경에서 진행됐기 때문에 시승차의 안전한 자율주행을 위해서는 일반적인 교통신호 체계는 물론 어린이나 동물이 도로에 갑자기 나타난 것과 같은 돌발 상황에서의 완벽한 대처 능력도 필수적이었다. 이번 시승회에 사용된 아이오닉 자율주행 차량은 지난 엘에이 모터쇼에서 공개됐던 모델로 미국 자동차공학회 에스에이이 Society of Automotive Engineers가 분류한 레벨 일에서 오까지 오 단계의 자율주행 기준 레벨에서 기술적으로 완전 자율주행 수준을 의미하는 아이오닉 자율주행차 모델은 초기 단계부터 자율주행을 목표로 설계돼 외관상 양산형 모델과 큰 차이가 없지만 차량 곳곳에 숨어있는 최첨단 센서 및 기술을 통해 복잡한 도심 속에서의 자율주행이 가능하다. 우선 아이오닉 자율주행차의 전면에 설치된 라이다 센서와 smart cruise control 레이더 센서는 주변에 있는 차량이나 물체의 정확한 위치를 파악하도록 도와주며, 전면 유리 상단에 설치된 세 개의 카메라는 보행자의 접근도, 차선, 교통신호 등을 감지한다. 또한 차량 지붕에 달린 지피에스 안테나는 각 이동 물체 간 위치의 정확도를 높여주고 고해상도 매핑 데이터를 통해 도로의 경사 및 곡률, 차선 폭, 방향 데이터 등의 정보를 제공받는다. 이외에도 후측방 레이더를 통해 다양한 도로 환경에서의 차선 변경도 안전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함으로써 아이오닉 자율주행 차량이 복잡한 도심 속에서도 운전자의 조작 없이 완벽하게 자율주행할 수 있도록 했다.
현대자동차 관계자는 씨이에스 이천십칠에서 글로벌 기자단을 대상으로 아이오닉 자율주행차 시승을 하기에 앞서 실시한 이번 시승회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해 기쁘다. 라며 현대자동차는 앞으로도 자율주행 기술의 상용화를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이라고 밝혔다.